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 사기에 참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좋을 땐 중고차 사야 됩니다. 너무너무 좋은 날씨. 우리 고객님에게 오늘도 안성맞춤에 딱 좋은 차를 가져나왔습니다. 언제나 약속하듯이 실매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 광택까지 끝난 신선함, 그 신선함, 숙성이 아닌 신선함을 그대로 우리 중고차 밥상에 올려드리는 중고차 쇼핑이고요. 저는 경기도 수원 SKV1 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소속 인증중고차 딜러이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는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좋고 다용도 기능의 에스브이, 부담 없이 살 수 있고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는 참 좋은 가격과 좋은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투싼입니다. 이천 씨씨 에스유브이 투싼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투싼 아이엑스입니다. 투싼 아이엑스를 가지고 나왔고요. 바로 디젤입니다. 이 점 영의 이륜 엘엑스 이십 프리미엄입니다. 등급이 X가 있고 엘엑스가 있고 엠엘엑스가 있는데 이것은 엘엑스 이십의 프리미어, 그 옵션도 많은 차입니다. 엘엑스, 엘엑스, 엠엘엑스보다 더 낮은 등급이지만 그래도 옵션만큼은 풍부합니다. 뭐 통풍 시트도 있죠. 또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죠. 버튼 시동도 있죠. 이렇게 좋은 차를 가져놨습니다. 은색입니다. 이천십 년 유월에 등록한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십육, 이천십 년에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의 참 좋은 차를 가져나왔습니다. 라이트, 이 차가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라이트 복원까지 다 했던 차고요. 보신 것처럼 라이트가 선명하죠. 이 차가 라이트 복원까지 할 정도로 신경을 썼던 차입니다. 키도 두 개나 있고요. 전동 시트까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가져나왔고요. 단순경만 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가져나왔습니다. 타이어 휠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 판매 가격, 이 차 지금 보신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유튜브 고객님께만 특별 할인 가격 영상 끝부분에 안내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프리미엄입니다. 등급도 좋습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깨끗한 차, 바로 보신 것처럼 본네트도 깨끗합니다. 앞에 그릴도 깔끔하고 라이트 방금 얘기했던 복원 끝났고요. 이렇게 앞에 범퍼도 깨끗합니다. 은색이기 때문에 관리도 쉽고 때도 잘 타지 않고 편안하게 마음껏 차를 탈 수 있는 은색의 투싼 아이엑스고요. 후측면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깨끗합니다. 은색입니다. 깔끔하고요. 이렇게 앞에서부터 뒤에 봤을 때 흠집도 없고 깨끗하고 청결합니다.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지금 보신 타이어 휠 이렇게 깨끗하다는 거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뒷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 리어 스포일러 작동이 잘 되고요. 후미등도 양쪽 후미등 불 잘 들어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 후방 감지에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범퍼도 깔끔하고 이렇게 안정적이고 듬직하고 멋진 투싼 아이엑스입니다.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좀 사용감, 크게 훼손되거나 긁힌 건 없는데 약간의 이렇게 사용감 좀 있다는 것. 그러나 다른 이상은 없습니다. 그러나 양쪽 벽면 보시면 큰 상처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의자 뒤쪽도 보시면 이제 육 대 사로 분할되기 때문에 뭐 스키, 등산, 낚시, 레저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도 마음껏 할 수가 있습니다. 의자도 깨끗하고 천정도 깨끗하고 트렁크 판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만 이렇게 약간의 좀 사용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다용도 기능의 트렁크 공간이고요. 이 운전석 보겠습니다. 운전석, 조석, 앞좌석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 좋습니다. 변색이나 탈색 없고 크게 망가진 것도 없습니다. 이제 운전석 바닥 같은 경우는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늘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하다 보니까 많이 좀 주름, 잔주름이 많이 있다는 거. 그러나 다른 이상은 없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 보시면 천정부터 시트 바닥 봤을 때 정말 청결합니다. 앞좌석하고 비교도 안 될 만큼 새것 수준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 핸들 이렇게 가죽 핸들입니다. 그러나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많이 좀 마모도가 있습니다. 이 핸들이 가죽이 많이 마모된 이유는 주로 이제 장갑을 끼거나 아니면 땀이 많은 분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화장품 같은 게 묻어 있다 그러면 이렇게 가죽이 쉽게 망가집니다. 그러나 다른 이상은 없습니다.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이라 확실하게 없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만 되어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실주행거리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많다 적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차 상태가 좋다, 성능도 좋다, 엔진 미션 아주 좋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고요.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넓습니다. 대시보드 보더라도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중심 그 주변도 깨끗하고요. 그 밑에 보시더라도 깔끔합니다. 의자는 아까 얘기했듯이 운전석은 이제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어서 앉았다 일어섰다 하다 보니까 약간의 이게 잔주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가죽이 한쪽으로 물리거나 막 주름이 심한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넓고 청결하고 깨끗한 실내 공간이고요. 내비게이션 기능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작동이 잘 됩니다. 버튼 시동 기능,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어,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됩니다. 통풍 시트 보이시죠? 운전석만 되고 열선 시트는 앞쪽, 약쪽, 양쪽 다 되는 거예요. 물론 뒷좌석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하얀색, 노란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후진할 때, 주차할 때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바로 가능하고요. 블랙박스는 앞뒤로 있습니다. 앞뒤 두 채널입니다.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우리 고객님과 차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바로 블랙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천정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에 또 탁월한 옵션이 되어 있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요. 엔진 보겠습니다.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만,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지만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연비도 좋고요. 그리고 가성비 좋고 잔고장도 없습니다. 부등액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배터리도 강력하고 흠잡을 데 없습니다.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 중요한 것은 주행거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관리 상태, 그리고 어떤 상태인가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신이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타이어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전차주분이 주기적으로 타이어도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가 이렇게 깨끗하고 좋고요. 휠도 흠집도 없을 만큼 앞뒤 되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성능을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지금 전선, 침수, 영업비로 확실하게 없는 거고요. 지금 자동차 그림에서 보셨듯이 본넷, 네, 본넷, 운전석 휀다, 그리고 지지판넬 딱 세 군데 심한 거 아닙니다. 단순 교환입니다. 그리고 하체를 보신 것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엄밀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성능 방금 보여드린 그 내용과 그대로 똑같다는 것, 이후에 틀리거나 이상이 있다, 그럼 그에 대한 보증이 되고 무상 수리가 된다는 것 안심하셔도 됩니다. 바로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부담 없이 시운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충분하게 시운전 하시면 됩니다. 이 차는 지금까지 이제 투싼 외관, 타이어, 휠, 그리고 또 라이트, 그리고 안에 실내 옵션, 썬루프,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등 옵션은 많이 많이 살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차의 구입 방법, 절차, 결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사진을 보면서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시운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구입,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시운전하시고 편안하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또한 결정하시면 바로 현장에서 결제, 출고, 보험가입, 그리고 이전 등록까지 해드리는 원스톱 서비스 가능하고요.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구매 가능합니다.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 신용 정보를 통해서 가능한데요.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이 있고요. 캐피탈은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케이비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 파이낸셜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만 허락하시면 다양한 서비스와 저금리 혜택을 받아볼 수가 있고요. 할부 기간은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이랄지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고객님이 가장 궁금해하신 뭐 중고차 성능, 중고차 시세, 중고차 비교 견적, 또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떤 목적으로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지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투싼 아이엑스를 보셨습니다. 이 점 영의 이륜 엘엑스 이십 프리미어입니다. 엘엑스 이십 프리미어 이천십 년 유월에 녹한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의 은색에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 가격도 좋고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깨끗하고 옵션까지도 풍부한 너무너무 좋은 차. 오늘 유튜브 고객님께만 딱 보여드리는 이 특별 할인 가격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